반갑습니다. 노래 강사 김삼중.
홍경찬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나훈아 씨의 사모라는 노래를 배울 건데요.
음. 아, 사모.
네네, 이 노래가 지금 미스터트롯에서 한참 또 경연대에 나와서 숨겨져 있던 나훈아 씨의 노래 중에 숨겨져 있던 노래가 다시 세상 밖으로 나온 그런 노래인 사모라는 노래입니다.
아, 그렇구나.
오늘 옆에 있는 우리 김상 선생님과 같이 이 노래를 조금 소절소절 꾹꾹 눌러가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을 잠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어떻게 좀 괜찮겠습니까? 아, 네네네.
잘 좀 가르쳐 주세요.
아, 네네. 제가 뭐 좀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나훈아 씨의 사모라는 노래 가보겠습니다. 앞에 전주 소리가 벌써 아, 좀 감미롭고 애절한 느낌이 좀 있죠.
꼭 저기 칠갑산 같아. 약간 애절해. 어. 전주 멜로디가 칠갑산 비슷하게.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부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낙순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하신다면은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네.
아, 애절하네.
자, 이 사모라는 뜻이 제가 뭐 잘 알지는 못하지만 옛날에 사랑한다는 뜻을 사모라는 소리 예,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사모한다.
그래서 옛날에 쓰는 사랑한다는 단어.
어, 그렇지. 아마 옛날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없었을 거야.
아, 그렇겠죠. 그래서 어, 더, 더 왠지 더 깊은 사랑 같은 사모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저 그래서 참 노래가 전주도 보면 되게 어떤 한 사람의 마음을 간절히 전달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좀 물씬 풍기지 않습니까?
네, 사모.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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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풍기고 있어.
아, 네.
확실히 느껴져요? <laughs> 네, 네, 네.
느껴, 느꼈어, 느꼈어.
좋습니다. 아, 그래, 알겠습니다.
어, 어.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악보를 띄우고 한번 한 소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왜냐면 그만큼 뭔가 하고자 하고 간절한 마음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인트로가 애절에 딱 듣는 순간 딱 느껴지네.
이 전주가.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요 느낌. 어.
아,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님이시여. 한 번 더 강조했네.
예.
아, 음, 음.
그만큼 나에게 와달라고라는 그런 간절함이 좀 묻어나겠죠. 이 반복적인 단어 쓴다는 거는 그만큼 간절함이 더 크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보면 사이사이에 뭐가 있어요?
쉼표 있네.
쉼표가 있죠.
야, 여기 조심해야겠다.
그만큼 간절하게 딱딱 느낌을 좀 더 갖고 가라는 얘기죠.
그렇지. 갖고 가라고.
예.
음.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이런 느낌. 자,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한번 가볼까?
네.
음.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그렇죠.
아, 님이시여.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할 때 되도록이면 님이 할 때는 앞을 보세요.
어,
옆에 보면 왠지 꼭 욕 같을 수 있으니까 오소서 님이여 이러지.
어, 어, 앞을 보고. <laughs>
오소서 님이여 이러면 <laughs> 욕 같을 수 있으니까 앞을 보고 어떻게?
아유, 진짜.
촉촉히 젖은 입술로.
아,
촉촉히 젖은 입술은 뭐예요? 나에게 사랑해달라는 말을 해달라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러네. 어.
자, 한번 촉촉히 젖은 입술로 로 로자의 느낌을 어, 좀 간드러지게 만들어줘야죠.
로, 뺑기네. 아, 어.
촉촉히 젖은 입술로 요런 맛을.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우리 우리 삼진 선생님도 촉촉히 젖은 입술로.
어. 오케이. 촉촉히 젖은 입술로. 됐지?
아, 입술이 진짜 촉촉하니까 잘하네.
됐지?
아주 좋습니다.
어, 발로 갔거든.
네.
촉촉하게.
<laughs> 네.
어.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여기는 박자가 팔 분음표도 아닌, 아니 십육 분표도 아닌 또 점핑이 붙어 있어요.
음.
그래서 요게 참 느끼 바람에 들어간 타임이 생각 어려워요.
아, 좀 붙어있네.
그러니까 그걸 좀 무시하시고 느낌대로 필대로 좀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느낌대로, 필대로.
예.
음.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할 때 구름은 숨을 뱉듯이, 예, 뱉으면서 구름에 실려 이렇게 구름에 이렇게 숨을 갖고 가면 그 느낌이 안 살아요.
아, 뱉고. 어. 오케이. 음, 구름에 실려.
구름에 실려 이런 느낌으로.
아, 밀으라고. 오케이.
그렇죠. 자, 가보, 가봅시다.
해봐요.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바람에 업, 구름에 실어.
그렇죠. 살짝이 오소서. 이것도 살짝이 오소서.
아, 소서할 때 약간 약간 속삭이듯이.
그렇죠. 소설 때 한번 끊었다 느낌. 자, 살짝에서 한 번 더.
시, 응?
자, 시작. 살짝이 오소서.
살짝이요 서
좋아요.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자, 눈치가 빠른 사람은 아마 챘을 거예요. 반복됩니다. 멜로디.
똑같아.
그렇죠.
정말 똑같네.
어, 멜로디가 다시 반복됩니다. 그래서 앞소절을 잘 배우면 뒷소절은 거저먹는 이런 소절이.
오케이. 거저먹네. 누워서 떡 먹기인데?
그렇죠, 그렇죠. 요 대신 감정은 그대로 끌고 가주셔야겠죠.
그대로.
자, 한번 오소서 님이여 한번 같이 가볼게요.
오케이. 네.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여. 아, 음이 확 올라가네.
그렇죠.
아.
선바람 모습 그대로. 선바람 모습 그대로.
뭐야?
음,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나에게 와달라 이거.
지금 차림 그대로의 차림새. 그러니까 어, 어.
선바람이란 있는 그대로의 모습. 아, 멋있다. 자, 한번 그러면 네, 네.
오케이. 알겠죠, 여러분들도?
오소서 님이 한번 같이 한번 가볼게요.
네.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푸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오소서.
어.
푸서리가 풀과 서리가 합성어래 그게.
아, 그래요?
그러니까 풀과 서리 합성어.
어.
풀하고 서리가 내린 길 말고 꽃길을 따라오라는 거지.
잡초 이런 거 지저분한 길 말고 이쁜 길을 와라.
그렇지, 그렇지, 그거네. 그렇지, 그렇지.
어, 가사말이 이렇게 풀어보니까 되게 멋있는 가사말이네.
어, 그러니까. 어.
우리는 무조건 노래할 때 그냥 뜻없이 막 부르는데 이 가사 하나 놓으니까 아, 이 가사가 얘기한 뜻이 뭔가라는 거를 이해하니까 더 노래가 어때?
음, 음, 그러니까.
감정시가 더 좋겠죠.
음,
한번 가볼까요? 푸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살짝이요. 음,
여기는 살짝이 오소서를 부드럽게 와달라는 뜻으로 살짝이 오소서 끊지 않고 소서가 붙습니다.
음, 음. 아, 붙어서 여기서는 오케이.
그래서 네, 요걸 좀 유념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낙숫물에 한번 같이 가볼게요. 낙숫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이렇게 좀 더 어떻게 빗고를 좀 더 맛을 더 살려주고 낙숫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아, 음,
가사 가사 하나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좋다.
자, 한번 낙숫물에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낙숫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여기도 어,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아신다면은 와달라는, 내게 꼭 와달라는.
아, 음. 안 오면 어떡하지?
안 오면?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안 오면 지기야지. 이 정도까지 하는데 안 오면 지기.
야, 이렇게 애절한데, 야, 어, 하이라이트.
그렇죠. 근데 요 노래 하이라이트. 어, 어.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하는데 원래는 사와 가는 강박과 중강박으로 두죠.
어, 음, 음,
근데 아신다를 이것도 원래는 강박인데 음정상 내가 보기에는 강박을 치면 너무 세지고 느낌의 감정이 좀 사라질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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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약하게.
아신다면 약간 좀 먹듯이 아신다면은 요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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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아, 이거 아니라 아신, 아, 오케이.
아신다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 그 가방을 절제하는 마음.
어,
어, 뭐 그러면 느끼는 대로 사모하는 가슴 아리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사모, 아, 다시 한 번 더 시작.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 어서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여기 처음 멜로디가 반복이네, 여기.
다시 반복입니다.
음, 마무리는.
그래서 노래가 참 내게 보기에는 거저먹는 멜로디도 많고 여기는 뭐만 치중하면 되냐?
어,
감정에 치중해라.
감정.
가사 내용 하나를 의미하면서 노래를 부르면 이 노래는 뭐 잘하고 못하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음, 음,
뭐냐면 내가 노래할 때 그 감정을 상대방한테 전할 때 와닿는 감정이 있거든요.
음, 음.
그걸 더 충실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나훈아 씨의 사모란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게 노래 이렇게 배우면서 보니까 뭐랄까 그 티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었어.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옛날 그 사극 드라마 보듯이 그 영화 이게 드라마를 많이 보잖아.
아, 네. 네. 네.
그런 장면들을 한번 떠올리면서 노래 부르면 또 빠져지지 않을까, 빠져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아, 참 멋진 비유입니다.
그치?
아, 아, 네네.
어, 오늘 잘 배웠고, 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고 오늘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나훈아 씨의 사모란 노래가 제가 보기엔 참 사랑받을 수 있는 노래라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이만큼 간절한 가사 내용으로서 호소롭게 나훈아 씨가 워낙 잘 불렀지만 좋은 노래가 워낙 많으니까 이런 노래가 좀 많이 좀 사장된 묵힌 노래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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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습니다.
나훈아 씨의 사모란 노래입니다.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촉촉히 젖은 입술로 바람에 업히어 구름에 실려 살짝이 오소서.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선바람 모습 그대로 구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낙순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 오소서 님이여 님이시여 살짝이 오소서.
뭐 미스터 트롯을 어, 때문에 다시 이제 재조명된 노래인데 아무튼 어, 많은 분들이 어, 좋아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 배우고 싶었을 겁니다.
네네.
아무튼 오늘 수고하셨어요.
아, 네. 아, 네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노래로 만나뵐게요.
네.
감사합니다.